다가오는 토요일 유월 이십팔 일. 이날은 풍수적으로 토의 기운이 가장 강한 날입니다. 복주머니 두 번 톡톡 눌러두시고요. 토의 기운이 정점에 이르는 날엔 이 기운과 상생하는 띠들이 로또 흐름을 타기 좋습니다. 첫째, 개띠. 묻어나고 묵묵히 준비해온 개띠는 이날 쌓인 에너지가 터지는 날입니다. 갑자기 찍은 숫자가 행운의 코드로 변할 수 있어요. 둘째, 용띠. 토와 잘 맞는 기운을 가진 용띠는 숨은 숫자 흐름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. 이번 주는 기회를 붙잡을 때입니다. 셋째, 양띠. 숫자의 결이 예민하게 느껴지는 날입니다. 지난 회차에서 아깝게 놓쳤던 조합이라면 이번에 다시 확인해보세요. 이번 토요일 숫자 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흐름이 딱 이 띠들에게 열립니다. 손끝의 선택에 집중하세요.